비슬산 계곡을 따라 형성된 얼음동산, 100여 미터에 걸친 거대한 빙벽이 이번 주 들어 절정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삼한사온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나면서 얼음이 얼었다 녹기를 반복해 그 어느 해보다 아름다운 빙질을 뽐내고 있습니다. 얼음층도 겹겹이 형성돼 있다 보니 그 웅장함이 예전 못지않습니다. 지난해 강추위가 이어진 탓에 많이 볼 수 없었던 고드름이 올해는 곳곳에서 관찰됩니다. 마치 동굴 천장에서 지하수가 흘러내리며 굳어지듯 비슬산의 고드름도 날이 갈수록 점점 아래로 키를 키우고 있습니다.
저희 동네에선 없었던 이렇게 넓고 멋진 얼음을 봐서 신기하기도 하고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비슬산 얼음동산은 대구를 대표하는 겨울 명소입니다. 해마다 겨울이 되면 계곡에 인위적으로 뿌린 물이 얼어 빙벽을 형성합니다. 해가 일찍 넘어가는 지리적인 특성에 차가운 골바람이 만나 해마다 거대한 빙벽을 만들어냅니다. 비슬산 얼음동산은 매일 밤 10시까지 누구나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